1분1초 코인에서는 정보 공유와 수익을 위한 무료 공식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분1초 코인 채널 내에 MEXC 거래소 가이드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모든 정보와 제공 서비스는 무료이며 사칭에 주의하세요. 1분1초 코인입니다. 오늘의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일주일 새 50% 이상 폭등하였습니다. 상승의 원인을 추측하는 내용도 많이 나왔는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이 3,000달러에서 3,300달러에 형성되었던 저항선을 넘으면서 강한 상승세를 탄 것으로 보인다 라는 의견과 지난 13일 있었던 이더리움 클래식 미스틱 하드포크가 가격 상승을 견인했을 것이라는 의견을 보였지만 미스틱 하드포크는 프로토콜 업그레이드로 일상적인 업그레이드 수준의 작업이기에 힘이 실리긴 어려운 의견이죠. 그리고 이더리움 재단의 이더리움 소각도 긍정적인 측면으로 작용했다라는 말까지 나왔지만 속 시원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명확한 이유를 찾지 못한 것은 정확한 정보 없이 추측을 하기 때문인데요. 정확한 정보로서 상승의 원인과 분석을 해야겠죠. 먼저 이더리움 클래식은 기존 이더리움에서 분리된 별개의 암호화폐입니다. 줄여서 이클이라고도 하며 지난 2016년 7월에 더 다오 해킹 사건을 계기로 기존 이더리움에서 분리되어 생성됐습니다. 이더해시 알고리즘 기반의 작업증명 방식으로 채굴되죠. 여기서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 요건이 나옵니다. 현재 작업증명 방식의 최강자가 비트코인이고 그 다음이 이더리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이 작업증명 방식을 바꾸겠다고 발표했죠. 채굴 방식을 그래픽카드를 이용하던 작업증명 방식에서 지분증명 방식으로 채굴 방식을 변경한다는 것이죠. 이더리움 클래식도 이더리움과 같은 이더해시 알고리즘 기반의 채굴 방식인데 2인자인 이더리움이 나가게 된다면 당연히 2인자 자리는 이더리움 클래식 자리일 것이다 라는 확실한 기대 심리가 크기 때문입니다. 이더해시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채굴하는 코인 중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은 레이븐 코인인데 이더리움 클래식의 5분의 1의 시가총액밖에 안 되고 대형 채굴자가 레이븐 코인을 채굴할 경우 채산성이 안 좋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 작업증명 방식의 채굴이 끝나면 같은 채굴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이더리움 클래식으로 채굴이 몰릴 것이고 채굴하여 받을 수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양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이 급격히 상승한 것이죠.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3일째 고점을 찍으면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120선 뚫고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차트상 대칭 삼각 수렴이 그려집니다. 이 수렴의 특징은 반반의 확률이지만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끝자락에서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은데요. 딱 맞게 매물대 소화하며 121선 위로 쏘아 올려줍니다. 하지만 지금 흐름이 좋다고 섣부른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유로는 악성 매물대가 많기 때문인데 1차 지지선 지켜보며 좀 더 기다리시면서 판단하셔야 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이 상승할 만한 요소 중 또 다른 이유는 중국 쪽에서 인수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늘어날 것이고 앞으로 있을 반감기 호재로 상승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반감기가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이유는 반감기가 되면 채굴할 때마다 지급받는 보상이 기존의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경우 정책적으로 반으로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20% 정도의 하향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채굴자들이 판매하는 이더리움 클래식 개수가 줄어들고 채굴자들이 줄어든 개수에도 불구하고 전기세와 기계값은 맞추어 채굴을 해야 하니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은 당연히 올라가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더리움 클래식 반감기 이후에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비트코인도 비슷한 이유로 반감기 이후에 매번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큰 호재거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봤을 땐 아직 매매하기엔 섣부르다 판단이 되죠. 앞으로의 전망이 정말 좋기에 예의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더욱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아래 링크 들어오시면 무료 정보방 참여가 가능하니 많이들 오셔서 자유롭게 소통하고 정보 공유하세요. 그리고 현재 팀방에서 종목 관련 상담 콘텐츠 진행 중에 있는데 이번에 유튜브에서도 진행 예정입니다. 문의 있으신 종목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분석하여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 1분초 코인이었습니다.